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월TV 채널지기 현월입니다. 어, 지난주에는 휴강을 했죠. 자, 이번 주부터는 칼빈주의 오 대 교리 다섯 번째 교리이자 도르트 신조 마지막 주제 성도의 견인에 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요. 성도의 견인은 총 십오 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교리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다섯 번째 교리인 성도의 견인 제일 항은 중생한 사람이 내재하는 죄에서 자유하지 못함에 관한 진술입니다. 일 항의 내용을 소개하면요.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통 안으로 부르시고 성령님으로 중생하게 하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죄와 권, 죄의 권세와 종노릇에서 건져내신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는 죄의 몸과 육신의 연약함에서 완전히 건지시는 않는다. 않는다. 자, 입이 얼어가지고요. 자, 이 마지막 교리는 도르트 신조 마지막 주제이면서도 앞선 네 가지의 교리와 떨어질 수 없는 연장선상에 놓여 있습니다. 다섯 가지 교리가 어, 사실 하나의 유기체와 같은 신앙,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고, 또는 어느 것은 인정하고 또 어느 것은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식의 접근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어, 또 이 다섯 가지 교리는 항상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교회의 경향은 어떻습니까? 이 다섯 가지의 교리를 부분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변형시켜서 이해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진리의 체계에 있어 극도로 혼란한 때가 지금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일례로 가장 오해가 극심한 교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어, 제한 속죄의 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죽으심이 전 인류를 위한 것이고 또한 그 효과가 사람에 의해 결정된다라는 식의 생각은 정말 매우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생각들이죠. 어, 그러니 사실 교회가 이렇게 가르치는 게 사실 복잡하지 않고 성도들로 하여금 쉽게 납득하게끔 한다는 생각에서 보편 구원론적인 가르침들을 상당히 남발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두가 정말로 더불어 잘 사는 사회, 이것을 만들자는 어떤 보편적인 감성에 호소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주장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구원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바른 신자는 절대로 감성 파리식 가르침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헛된 가르침들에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 장에서 공부할 견인에 대한 오해들이 좀 많죠. 사실 성도의 견인은 그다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공부하겠습니다만 성도의 견인에 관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칠 장 일, 이 항은 이렇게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하시는 독생자 안에서 용납해 주시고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효과적으로 부르시고 또한 거룩하게 하신 자들은 은혜의 상태에서 전적으로 또는 최종적으로 타락될 리 없으며 그들은 끝까지 그 상태에 꾸준히 인내하여 머물고 있게 되며 또한 영원히 구원받을 것이다. 성도들의 견인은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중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유롭고 변치 않는 사랑에서 나오는 선택의 작정의 불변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의 효력과 성령의 내주하심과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씨로 말미암은 것이요 은혜 언약의 본질에 달려있다. 이 모든 것에서 또한 견인의 확실성과 무오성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진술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교리 성도의 견인 제일 항, 아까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자, 분명히 견인이라는 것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견인, 내가 참는 것인가? 하나님이 참아주시는 것인가? 견인이라 하면 우리 자동차 견인되어 가는 걸 생각하지만 실제로 견인이라는 한자어의 뜻은 견고하게 붙든다는 의미의 굳을 견자에 참을 인자이기 때문에 과연 내가 참는 것인가 하나님이 참는 것인가의 문제가 대두가 됩니다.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성도의 견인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성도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제로 견인되어 천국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 자, 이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차치하고서라도 성도의 견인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들에게 성령을 통한 구원을 거두시지 않으므로 신앙에서 그가 완전하게 타락하거나 또 배교하는 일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 기본적인 전제로 두고 성도의 견인을 이해하지 않으면 이 교리를 바르게 적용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분명하게 해둡시다. 자, 그렇다면 견인되어 가는 과정에 아무 일이 없냐? 전혀 그렇지 않죠. 견인되어 가는 동안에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 환난과 시험과 고통과 인내, 해야 될 일들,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전례 없는 코로나와 같은 위기를 겪고 있지 않습니까? 목숨을 잃게 될 수도 있고 직장을 잃게 되고 사업에 망하게 되고 또 좌절하고 낙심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또한 큰 복을 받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이런 일들은 크고 작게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견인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견인하여 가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이러한 견인의 은혜가 쉽사리 끊어져 버리면 이 세상에 소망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이고요. 결국 다 구원에서 탈락해버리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알미니안은 참 신자들의 견인이 선택의 결과나 그리스도의 죽음의 기초를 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새 언약의 조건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조건은 사람이 결정적인 선택과 칭의에 앞서 반드시 그의 자유의지로 말미암아 성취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견인에 있어서 인간의 자유의지의 절대적인 필요성을 강조하여 구원에서 탈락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얼마나 불안한 구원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견고한 것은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영원히 안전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철석같이 믿으시지요? 이 사실을 철석같이 믿는 여러분, 다음 시간 제이 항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습니다.